예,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강호필 지상작전사령관께서는 지금 마음이 영 불편하시고 자존심도 상할 겁니다. 여기 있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노상원 수첩에 보면은 총선 이후에 국회에서 입법을 해서 싹 제거해버리는 건 어렵기 때문에 계엄 실행 후에 싹을 제거해서 근원을 없애버리자. 지속적으로 싹을 잘라버려야 된다. 차기 대선에 대비해 모든 좌파 세력을 붕괴시킨다. 라고 하면서 역행사, 그러니까 이제 쿠데타에 반항하는 세력은 구사단 34단을 동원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차 수집해서 오음리에 수집소에 갖다 넣는다. 3차 수집은 현리 인제에 갖다 넣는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또 화천에 갖다 넣고 그 다음에 수집소 운영은 어떻게 한다까지 돼 있습니다. 그리고 A급부터 C급까지 처리하는 데 있어서 GOP 구역도 이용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당연히 지작사령관님은 상상도 할 수 없고 이런 일이 있다면 완전하게 반대하실 입장 아니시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시죠? 예. 제가 사실 아침에 그 질문 드린 것도 지작사령관님과 관련해서 이러이러한 점이 있는데 사령관님이 깔끔하게 이걸 정리해 주시는 것이 앞으로 한미연합훈련뿐만 아니고 우리 휴전선을 지키는 데 있어서 사령관님이 좀 편하게 우리 국가안보를 책임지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질문을 드린 겁니다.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박민우 여단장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사령관님 한 말씀 해 주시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세 번째 오늘 왔는데 이번 비상계엄에 우리 군이 동원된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저 스스로 참담한 심정을 현재도 가지고 있고 우리 국민들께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군은 국민의 군대입니다. 그리고 군인은 정치적 중립 의무를 반드시 준수해야 되고 군 본연의 임무에 매진해야 됩니다. 이것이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군인으로서의 가치관입니다. 물론 여기저기 저의 흔적들이 일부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오해도 받고 우리 박선원 의원님께서 문제제기도 하고 충분히 반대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군인입니다. 아까 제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수첩에 대해서 저도 언론을 통해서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아까 정말 반이성적이고 비이성적이고 반윤리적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지작사 우리 전 장병들은 지역의 중요성과 또 현 상황과 관련해서 대비태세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제가 듣고 싶어 했던 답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시간 좀 잘 감안해 주십시오. 박민우 여단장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복귀할 때 폭사시킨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여기 그 노상원 수첩 70여 페이지에 그런 것들이 곳곳에 있거든요. 폭사시킨다, 하다못해 화학으로 죽인다, 가스도 사용한다, 침몰한다, 격침시킨다 이러한 표현이 있는데 이것이 그 현재 문상호 등을 통해서 김용현, 문상호 등을 통해서 지휘책에서 가능할까요?
그 지휘선상에 정보사령관이 있고 또 예하 대령들이나 다른 간부들이 있기 때문에 뭐 중간에서 실행을 해야 되는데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건 개인 의견이라서 제가 판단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문상호가 사격과 폭파 잘하는 인원을 선발하라 하고 지시했었는데 노상원 수첩에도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사격과 폭파를 잘하는 인원. 그래서 이것이 실행 계획으로 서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여단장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16년도에 제가 지시받은 내용이 있고 또 노상원 수첩은 현재 별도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 유사성은 있지만 제가 그거를 판단하기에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직무 배제에서 직무 복귀를 된 사람은 천기서 근무요원 간첩 사건의 책임자 정모 대령이었는데 1차 책임자는 직무 복귀를 했는데 왜 박 여단장은 직무 복귀가 안 됐죠?
위원만.
그건 인사권자가 정보본부장이기 때문에 그 정보본부장이 잘 알 것 같고 저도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과거에 폭탄 조끼 작전 준비할 때는 노상원의 직속 상관과 직속 부하는 누구였습니까? 지휘라인에 대해서 질문 드리는 겁니다. 과연 정상적인 건지.
그 당시 16년도에 그 특정 임무를 할 때 그때 여단장이 있었고 그 다음 여단장 밑에 제가 부대장이 있었고 그 윗나이로는 원래는 정보본부장 장관인데 그때 그 윗선 지휘라인은 그 제가 알기로는 그때 기억하기로는 작전본부장이었습니다. 그 윗선이.
작전본부장.
네.
네. 자, 그러면은.